철분제를 먹으면 설사를 한다고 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격일로 한번 드셔보십시오. 격일로 오렌지 주스와 함께 최소한의 양을 공복 시에 먹게 되면은요, 이 부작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. 설사를 한다고 그러면은요, 삼 일에 한 번씩만 드셔도 됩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요. 이가철 제제를요, 삼 일에 한 번씩 드시는 분과 제가 삼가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영양제, 건기식 철분제를 매일 먹는 분을 갖다가 제가 피검사를 하면서 본 적이 있었는데, 제 경험상으로 보면은요, 삼 일에 한 번씩 이가철을 어 제가 제안해 드린 그런 정확한 복용법으로 드시는 경우에 오히려 철결핍증이 더 잘, 더 좋아지는 걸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복용법을 지켜주시는 게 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한번 어 이틀에 한 번씩 먹어서 그래도 설사가 생긴다 그러면 한번 삼 일에 한 번씩 드셔보십시오. 격일로 먹을 때 일 회 복용량은 매일 먹는 양의 두 배로 먹나요? 매일 먹는 양의 두 배로 먹으면 좋습니다. 저도 그렇게 처방을 하는데요. 매일 먹는 양의 두 배를 먹었을 때 뭐 위장장애가 있다든지 어 변비나 설사와 같은 부작용이 있다고 그러면은 그냥 매일 먹는 양의 과 동일한 양을 드시도록 권하고 있습니다.